그러고 난 다음에 봐야 되는 거 뭐냐. 아까 우리가 다섯 가지 장점 적었었잖아요. 에너지, 넉살, 다양한 경험, 신뢰감 있는 목소리, 친근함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에너제틱한 표현력 쪽으로, 넉살 쪽으로 갔기 때문에 넉살을 낼 수 있는 것들, 다양한 표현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로 따로 잡아본 거란 말이죠. 그럼 이 중에서 뭘 고를까? 여기에서는 다양한 경험이 들어가는 겁니다. 나는 어떠한 경험을 했지? 무엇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이야기들이 있지를 보는 거예요. 분명히 아까 장점을 얘기할 때 다년간의 자치활동을 통한 다양한 집안일 경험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물론 이 엑서사이즈에서의 보기가 되는 사람은 남자입니다. 운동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만 생각해봤는데 아, 나는 운동하고는 좀 에너지 거리가 좀 먼 것 같아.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자, left 뺍니다. 그러면 식품, 생활, 주방이 나오는 거죠. 그럼 식품, 생활, 주방 중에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건 뭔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다양한 경험을 했잖아요. 다양한 경험을 했으니까 아, 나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네. 그럼 이것들을 넣을 수 있는 거는 어떤 카테고리일까? 자취생활을 많이 했어요. 자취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요리를 많이 했을 수도 있죠. 요리를 많이 하고 내가 직접 뭐 칼질도 하고 요리도 하는 다양한 주방의 경험이 있다면은 식품과 주방을 고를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야, 나는 자취생활을 오래 했지만 밥은 맨날 사 먹고 인스턴트 식품 먹었기 때문에 식품과 주방 쪽은 좀 약한 것 같아. 나는 오히려 뭐 청소를 한다든지 집을 정리한다든지 이런 경험이 더 많아. 그러면 생활로 가는 거죠. 그러면 생활. 식품, 생활, 주방 중에. 그런데 그런데 아까 우리가 들어갔던 에너제틱함과 넉살 부분에서의 이 표현력 부분에서 나는 진짜 내가 생각했을 때 내 장점은 음식을 진짜 맛있게 먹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먹는 부분으로 가야 되는 거죠. 식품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게 좋을까 고민을 해보다가 하나가 나오겠죠. 하나가 나오면 거기에서 이제 상품을 고르는 겁니다. 뭘로 해볼까요? 식품, 생활, 주방? 생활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카테고리를 골라서 생활을 뽑아봤습니다. 생활을 뽑아봤다. 그러면은 이제 생활의 카테고리에는 어떤 상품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는 거죠. 청소기도 있을 수 있고요. 뭐 리빙박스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화장지, 쓰레기통, 빨래 건조대, 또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나올 겁니다. 그 중에서 내가 좀 더 많이 사용해보고 좀 더 많이 알고 나의 생활과 좀 더 나의 에피소드가 많은 상품을 골라보는 거죠.